전도서 5장 말씀입니다. 지금 전도서는 계속해서 인생이 허무한 것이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참 허무한 것이다 하는 것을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의미가 있는 삶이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라 하는 것이 이제 전도서의 주제의 말씀입니다. 5장에서는 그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할 것인가가 1절에서 이렇게 7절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먼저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1절 시작 부분에 보면 하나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조심하라, 이런 것이죠. 우리가 세상에서도 대통령을 만날 때 마음이 막 이렇게 함부로 막 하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좀 조심조심하지 않겠습니까? 대통령을 보다 더 위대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는 좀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옷가짐도 그렇고 마음가짐도 그렇고 말씨도 그렇고 모든 이런 자세가 늘 그게 이제 우리가 경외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이렇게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들 좀 엄숙하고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삼가할 수 있는 것이 있어야지, 그냥 함부로 2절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고 막 말도 급하게 하고 이런 것들이 좋지 않잖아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을 살펴보면 어떤 분들은 그냥 함부로 막 입을 열어서 막 하고 싶은 얘기 큰 소리로 또 해서는 안 될 말도 교회만 오면 또 그렇게 유달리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 안 됩니다. 세상에서 다른 데서는 직장에서는 조용히 있던 사람이 교회만 오면 그렇게 목소리가 커지고 함부로 말하고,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오히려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생각을 가지고 더 조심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다 하는 것을 전도자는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말을 좀 줄여라. 마땅히 할 말만 하고 이 말을 좀 줄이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을 이제 듣는 것이 더 좋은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의 자세에 여기 보면 5장 1절 하반절에 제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을 가까이하여 말씀 듣는 것이 더 귀한 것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나쁜 짓 다 악을 행하고 하나님 앞에 제물만 드리면 다 예배 끝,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두려운 마음으로 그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까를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오늘 하나님 한 주간을 어떻게 살려고 주일날 예배 시간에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뭐 이런 어떤 듣는 자세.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한 주간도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이런 자세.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죠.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는 것. 그리고 4절부터는 혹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약속을 드린 서원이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지. 그걸 시건처럼 그냥 말만 하고 실천을 안 하는 것, 특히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 우리가 연초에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약속한 것을 지키지 아니하는 것이 가벼운 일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범죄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6절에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실수라고 말하지도 말라. 하나님은 진노하사 그 한 것을 멸하시게 하라. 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되고 또 말을 했다면 약속을 또 지켜야 된다. 이제 이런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뭐 9절, 8절, 9절은 그 이제 권력 무상 이런 부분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자들이 아무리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럴지라도 때가 되면 그 사람보다 더 높은 권력자가 그 사람을 다스리고 또 그 다스린 사람을 또 다스리고 결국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이다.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힘 있다고 힘자랑하고 약자를 괴롭히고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10절부터 사실은 6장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 돈에 관한 문제입니다. 재물에 관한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인데, 돈 많이 갖고 있다고 행복한 것 아니다. 그것도 허무한 것이다 하는 것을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은을 사랑하고 많이 갖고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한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돈을 뭐 좀 많이 가지면 좋잖아요. 그러나 또 계속 욕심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돈이 아무리 많아도 또 더 많이 벌려고, 우리나라 재벌들이 더 더 벌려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꾸만 돈을 더 벌려고, 그러나 더 벌려고 하는 것 자체에서 이미 자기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만족함이 없는 것은 그것은 행복한 게 아닌 것이죠. 그리고 또 많다고 그걸 자기가 다 쓰는 것도 아니지 않느냐, 이런 것이죠. 남들이 다 쓰는 것을 자기가 벌어도 먹는 자들만 많은데 그게 소유자들이 뭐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이렇게 돈 많이 가진 것이 꼭 행복한 것은 아니다. 오히려 돈 적게 가지면 더 편안히 잠을 잘 수도 있다. 돈 많으면 돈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노심초사, 돈을 잃어버리면 어떨까 걱정 때문에 잠도 못 자지만은 노동자는 그냥 먹고 자고 잘 단잠을 잔다. 이제 그런 얘기도 하죠. 12절 읽어볼까요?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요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이와 같이 돈이 많다고 꼭 행복한 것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돈 아무리 많아도 결국은 죽을 때 한 푼도 못 가지고 간다. 뭐 이런 말씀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돈, 돈, 돈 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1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그러므로 이게 무슨 유익하냐? 돈 많이 버는 것. 오히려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인생의 목적인 것은 참 불행하다 하는 것이죠. 언젠가 우리 옛날에 어떤 청년이 자기 인생의 목적은 돈을 많이 버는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 그 청년이 돈을 많이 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렵게 살아서 그런지 돈, 돈 이렇게. 근데 제가 그 돈이 인생의 목적은 아닌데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가 돈을 인생의 목표로 삼게 되면 결국은 돈의 노예가 되고 돈의 지배를 받게 돼서 행복한 삶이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돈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주신 만큼 감사하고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고 그냥 그만큼 즐겁게 살아가면 그게 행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요 분량을 주셨구나라고 여기고 그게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야지 그 기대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을 돈을 더 많이 벌려고 애를 쓰는 것은 오히려 불행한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선물에 대해서 18절 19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족하기를 배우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확하게 내가 가난해도 부해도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이렇게 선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어진 상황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려니 생각하고 적으면 적은 대로 또 많으면 많은 대로 이게 하나님이 주신 분복이다 여기고 그저 감사하고 그 가진 것을 잘 누리고 또 선하게 그 재물을 사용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을 봅니다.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그 정도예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유익하게 쓰는지 모릅니다. 제가 아는 분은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10분의 1 구별하고 또 부모님께 10분의 1 또 선교사 뭐 이런 또 어떤 그렇게 또 10분의 1 이렇게 나눠서 잘 쓰고 계세요. 얼마나 그래서 저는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이 가정에 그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다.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하는 마음이 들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행복한 인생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억수로 많아도 남에게는 무척 인색하지 않습니까? 그저 그냥 자기 가족 뭐 오직 거기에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악나라 벌까 하는 생각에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을 해치고 회사 경영하는 사람들은 외국인 노동자들을 학대하거나 뭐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듣고 임금을 착취하고 이런 인생은 결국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재산을 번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그 재산 또 하루아침에 날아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이 잘 관리하라고 주신 것임을 알고 청지기적으로 하나님의 재물을 잘 관리하는 것이 그게 올바른 재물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전도자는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본질인데 늘 하나님 앞에서 삼가하는 자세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잘 경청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다. 그리고 재물에 대해서 주신 것을 늘 감사하고 하나님의 선물이려니 생각하고 잘 관리해서 선하게 사용하는 것, 이것이 행복한 것이다. 그렇지, 그 반대는 참 허무하고 불행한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도 주신 말씀 따라 그렇게 살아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